어, 좀 많이 깜깜하죠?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차 아니라 어, 지금은 오월 구일이고 베트남 시간으로 아홉 시 삼십 분이에요. 아홉 시 삼십 분인데 저는 지금 공항에 가고 있어요. 오늘 열한 시 사십오 분 비행기로 한국을 잠깐 가요. 근데 이렇게 영상을 켠 이유는, 어, 제가 한국에 아침 일곱 시 도착이거든요. 근데 아침 일곱 시에 도착하자마자 일정이 빼곡히 있기 때문에 한번 저의 아주 바쁜 일상과 그 다음에 뭐 한국과 베트남의 생활은 어떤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여줄 겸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는 차 안이라 깜깜하기도 하고 잘 안 보이기도 하고, 음, 이렇게 소개 인사만 드리고요. 어, 바쁘겠지만 틈틈이 계속 영상 찍어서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 바이! 전 이제 비행기를 타고 이제 도착해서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인천공항 제일 터미널에 있는 캡슐 호텔을 가야 되는데 저도 처음 와봐가지고 어떻게 가는지 몰라서 검색 좀 해볼게요. 이 다라큐를 가려면 지금 칠 번 출입구에서 나와서 횡단보도 두 개를 건너서 저기로 가야 돼요. 저기. 저기. 네. 아. 열로 들어가요. 카드키. 오.
여기다. 여기다, 여기. 백십오 번. 들어오면 오! 와우! 진짜 캡슐 호텔 보여드릴게요. 따라라란 따라라란. 아주 수건 두 장. 그다음에 이렇게 간단하게 샤워도 할 수 있고, 바로 여기 침대. 그냥 딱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쉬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근데 <laughs> 그 변기통은 없네요. 음, 화장실을 가고 싶으시면 제가 봤을 때는 나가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여기를 왜 오게 됐냐? 짐을 풀고 말씀을 드릴게요. 잠깐만요. 공항에 있는 다라큐라는 캡슐 호텔인데요. 여기는 제일 여객터미널에 있는 데예요. 여기 제가 네 시간 대여를 했는데 네 시간의 금액이 사만 사천 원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여기 오늘 대여 객실을 빌린 이유가 제가 지금 막, 어, 이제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아침 한국 시간으로 일곱 시 삼십 분인데 여기 이렇게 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두 시에, 오후 두 시에 인천공항에서 이제 필드 레슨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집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시간은 안 되고, 그래서 여기서 네 시간 정도 쉬다가 이제 세수도 하고 양치도 하고 뽀짝뽀짝도 하고 이제 그러고 이제 바로 여기서 인천공항, 아니 인천, 음, 스카이시씨? 어, 인천 스카이시씨 가서 이제 필드 레슨을 진행을 할 겁니다. 아, 저도 근데 덕분에 진짜 엄청 피곤하거든요. 거의 밤샜는데 그래도 이 인천공항에 이런 캡슐 호텔이 있다고만 얘기만 들었지 한 번도 사용을 하지 못해봤는데 그 와보니까 되게 좋네요. 그래서 이렇게 환승하시는 분들이나 저처럼 아니면 뭐 근처에 일이 있는데 시간이 조금 텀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이제 샤워하고 얼굴도 뽀까뽀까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환복 완료! 이제 환복을 완료했는데, 어, 이제 여기서 조금 다시 한번 뽀짝뽀짝하고 나가볼게요. 자, 여기는 하늘 코스 일 번 홀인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와, 지금 아, 날씨가 적응이 안 돼요. 오늘 얼어 죽을 것 같습니다, 아마. 아침에 불과 몇 시간 전까지 삼십오 도에 있다가 지금 여기 체감온도 거의 한 오 도? 아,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일단 라운딩 잘 끝내볼게요. 아, 제가 사실 지금 이제 막 라운딩을 끝나고 들어왔어요. 이거 산 이유는 퇴근 커피라 하나 먹겠습니다. 제가 사실 지금 이렇게, 어, 오늘 영상을 많이 찍진 못했어요. 진짜 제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필드 레슨을 다니고 했는데 오늘이 제일 힘들었고요, 진짜. 왜냐면 제가 골프웨어를 다 한국에 있는데 일정이 안 돼가지고 엄마한테 택배로 이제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받아서 옷을 입었는데, 어, 인천 아닌지 않습니까? 바닷가 앞에 있는. 그러다 보니까 오늘 그리고 비도 왔거든요. 어, 체감온도 칠 도에 풍속 십 미터였어요. 와, 특히 오늘 아침 일곱 시에 호치민에서 한국에 도착을 해서 더 날씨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춥게 느껴지고 막 호치민은 막 삼십 도였는데 여긴 갑자기 저한테는 막 영하로 느껴지니까. 근데 또 오월, 오월이어서 솔직히 패딩을 입어서도 안 되는 날씨였지만 그냥 티 하나에 조끼 하나 입고 쳤거든요. 전 진짜 오늘 입이 돌아가는 줄 알았습니다. 왜냐면 겨울에는 이제 옷을 막 핫팩도 붙이고 옷도 챙겨 입고 하니까 되려 겨울에 추운 날은 좀 괜찮은데 오늘처럼 오월달에 이렇게 추워버리니까 진짜 미쳐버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끝나자마자 이제 회원님들이랑 식사도 하고, 아, 그래서 끝나자마자 진짜 탕밖에 기억이 안 났어요. 목욕탕 그 뜨거운 물. 그래서 이제 정말 힘들었던 다섯 시간의 라운딩이 끝나고, 원래는 이렇게 영상도 찍으려고 했어요. 이제 코스 설명도 해드리고. 근데 정말 공치게 바빠가지고 정-, 찍을 시간이 없어서 못 찍은 점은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제 코스 소개나 이런 것도 좀 찍을 텐데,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라운딩이 끝나고 목욕을 하고 이제 같이 치신 동반자 분들과, 어, 서울로 넘어와서 회를 먹었어요. 새꼬시. 하, 진짜 오랜만에 이 꼬들꼬들한 한국에서 먹는 이 새꼬시를 먹으니까 진짜 기똥차더라고요. 그래서 밥까지 든든히 먹고 호텔에 왔는데, 또 오랜만에 한국에 왔는데 이렇게 호텔에서 혼자 있는데 아무것도 안 먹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커피와 과자 두 봉다리를 편의점에서 사왔어요. 음. 좀 먹어볼까요, 이제? 말이 많았다. 아, 와, 미쳤다. 이건 제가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카라멜 러스크? 그래서 궁금해서 그냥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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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카라멜 러스크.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맛있어요. 제가 영화관에 가서도 달콤 팝콘 반, 그 어니언 반반을 시켜 먹거든요. 근데 저는 그 달콤 팝콘을 먹을 때, 카라멜 팝콘을 먹을 때 이 카라멜이 찐득하게 많이 묻어가지고 바삭한 부분 있죠? 그것만 되게 골라 먹는 스타일이에요. 조금 못 떼내죠. 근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저 이거 완전 찬성. 그냥 바, 엄청 바삭하고 카라멜 향 나고.
저처럼 이렇게 카라멜 향 좋아하고 바삭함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이건 추천. 카라멜 러스크 완전 추천. 와, 그 다음에 이 소금빵 과자는 개인적으로 제가 처음에 딱 먹고 와, 이거 미쳤다, 그냥 내 거다 했던 과자예요, 이거는. 음, 이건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제가 너무 맛있어서 옛날에도 엄마한테 <laughs> 박스로 한번 사다 준 적이 있는데 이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맛. 버터향이 되게 강해요. 버터향이 강하고 살짝 짭조름하고 그냥 이거는 소금빵 is 뭔들? 너무 맛있다. 음. 아, 근데 제가 한국에 와서 왜 이렇게 호텔에 있냐? 집에 안 가고 아까 간단하게 진짜 설명을 들었는데 요번에 한국 스케줄이 정말 말도 안 되게 바빠서 일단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아침 일곱 시에 호치민에서 한국에 도착을 했어요. 아침 일곱 시에. 그래서 인천공항에서 네 시간을 쉬다가 그 옆에 인천 그 근처, 공항 옆에 근처에 있는 인천 스카이 칠십이라는 골프장이 있어요. 거기서 두 시 티업에 필드 레슨이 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쉬다가 택시를 타고 거기 인천 스카이 칠십이로 넘어가서 두 시에 라운딩을 하고 끝나니까 일곱 시죠. 그래서 회원님들이랑 밥을 먹고 여기 호텔에 왔는데 여기 호텔을 온 이유는 또 여기 서울 강북이에요. 다음 날, 음, 아침 아홉 시부터 비엠더블유 모터스에서 행사가 있습니다. 아침 아홉 시부터. 그래서 제 지금 엄마네는 평택인데, 어, 스케줄이 여기서 다시 평택 내려갔다 평택에서 다시 아홉 시까지 오는 게 무리인 것 같아서 이렇게 그 내일 행사장 근처에 숙소를 얻었어요. 그래서 한국 오자마자 이렇게 바쁘게 되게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데 너무 힘든데 또 그래도 일이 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한 하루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비행기 내리자마자 일하는 것도 저도 처음으로 경험한 거고 그래서 되게 힘들면서 뿌듯하고 그렇네요. <laughs> 내일 제가 아홉 시부터 열 시에 행사가 끝나요. 여섯 시, 아니, 아홉 시부터 여섯 시에 행사가 끝나고 또 바로 인천공항으로 또 갑니다. 왜냐? 저는 바로 또 가족여행으로 대만을 여행을 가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일, 열심히 일했고 내일도 열심히 일하고 또 인천공항을 가서 이제는 쉬러, 가족들이랑 쉬러 대만을 잠깐 갔다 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 일 탄, 이 탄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찍을 건데, 어, 재미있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어요. 제가 유튜브 초보라. 너무 맛있네. <laughs>
에이전트 F가 첩보요원을 위한 훈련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저의 행복한 시간.
에이전트 F세요?
내 이름은 철용.
<laughs>
철용이다.
왜 알바까지 시켜요?